야성 시 팔십칠 회 쑥한기. 쑥한기. 고요한 시골길, 흙 풀리는 냄새, 코끝에 강물처럼 흐르고 가랑잎 진 산사에 젖어든 산새소리, 진종일 호숫가에서 서성거리다 나그네 눈짓에 가슴은 따뜻해지리라. 삭막한 도시의 궁피람, 멀찍이서 바라보는 눅눅한 고향, 누구와 찻잔 부딪히면 꿈을 야기하라. 가다가다 끊어지는 현실의 고단함에 서글픔만 낀다. 간간이 북극이 우는 산기슭에는 조용히 굶겨보시는 할아버지 계시고 설레는 바람이 가랑잎을 휩쓸어 간다. 쾌락을 찾아 떠도는 사람들이여, 가끔 현실의 벽을 넘어 청솔 우거진 마을, 집집마다 밥 끓는 냄새 더불어 흙 풀리면 나는 쑥 한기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